아이고야. 이 타이거 버스 출발, 아이고, 가가. 네, 출발합니다. 지금 시각이 8시 37분. 자고 출발합니다. 아이, 멋지다. 네, 중간중간에 이렇게 매점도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아, 계속해서 5409지 옥룡설산 위로 계속 구름들이 몰려옵니다. 몰려와. 아, 네, 협곡길로 들어섭니다. 금사강 협곡, 옥룡설산과 화파설산 사이에 금사강 협곡으로 들어섰습니다. 지금 한 10분 정도 걸어와 가지고 협곡으로 들어섰어요. 아, 협곡 물소리가 엄청납니다. 지금 중국 연휴라 중국 어린이들과 가족들이 이렇게 많이들 왔습니다. 아, 예, 아우, 보시나요, 이 협곡. 와, 엄청납니다. 아, 화파설산입니다, 이쪽에.
这有形状的光。但你手机应该拍不。
협곡이라 낭떠러지 보이시나요? 낭떠러지. 와, 협곡을 돌아서면 또 새로운 저희가 나오고, 돌아서면 새로운 풍광이 나타나고. 예, 낭떠러지입니다. 낭떠러지. 와, 이렇게 돌아왔어요. 바위가 무슨 모양 같은데, 이거 바위. 또 여기 쉼터가 있고 전망대도 있네요. 아, 타르초가 팔렁팔렁하네요. 타르초가. 아, 타르초. 예, 관음폭포 전망대에서 잠시 쉬었다가 관음폭포로 갑니다. 관음폭포. 아, 내려오는 거 보이시죠, 물이. 예, 내려와서 양천강 협곡으로 이렇게 양천강으로 흘러들어요. 예.
아, 관음폭포 전망대 옆에 보십시오. 난간이 없습니다. 난간이. 위험합니다. 좀 있으면 잘못하면은 떨어져요. 예전에 가이드분이 여기서 한번 떨어졌답니다. 다행히도 고객이 떨어진 게 아니라 가이드분이 떨어졌다는 가이드분. 예? 위험합니다, 이게. 예? 난간이에요, 이렇게. 예? 조심해야 돼. 야, 이제 좋은 구간은 이제 다 지나간 것 같다. 볼만한 구간은 다 지나간 것 같아.
여기가 제 viewpoint.
예, 예,
바위에 폭포에 이제 끝이야.
예, 예.
아우,
예, 관음폭포 지나서 여기 휴게소에서 이 타이거박스 커피 한 잔 먹고 마지막 여기 오름길로 올라갑니다.
맞네.
네, 올라왔습니다.
오, 어머, 얘가 길을 비켜주네.
아우, 염소가 그냥 여기까지 어메
어. 어머 세상에. 얘가 여기서 훈련 중인가?
풀을 뜯고
어머, 얘네 너무 웃기다. 가려워?
가려운가 보다.
가려워. 이거.
배가 가려운가 봐.
올라오고 다시 또 내려섭니다.
너무 웃기다, 쟤네.
다 왔네. 저기 내려가면 끝이.
저기가 다예요?
예.
점심은 어디서 먹는 거지?
네, 점점 더 내려섰습니다.
하나잖아. 하나 아니고 뭐가.
돌이라 좀 길이
이거 이 정도는 아니지.
안 좋은데 조심해서 내려가겠습니다. 어우, 맨질맨질하네. 네, 보이시나요? 저기 전봇대? 저 전봇대에서 내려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그래서 아이고, 여기에도 이렇게 수박도 있네, 이렇게. 하고. 네, 장선생객잔 내려섭니다, 다. 경사가 급하네요. 내려갈 길. 여기만 내려가면 이제 장선생객잔인데 내리막이 경사가 급해요. 조심해서 내려가야 할 것 같아요. 호도협 나시객잔부터 장선생객잔까지 16km 차마고도길을 완주합니다. 지금 저기 일행들이 저 앞에서 기다리고 있네요. 마지막. 와, 10시 20분. 10시 20분에 도착했네요, 여기. 아, 다 왔습니다. 아, 장선생객잔 끝입니다요. 아, 먹을 거 달라고. 와. 고생하네, 이놈. 기다려오네. 와. 야, 없다, 없다, 여기. 아우. 없어, 없어. 그냥 가네, 이제. 아, 저희가 내려온 길을 한번 되돌아보고 내려가겠습니다. 아.
차차차. 아이고야. 저희가 버스 기다리고 있는 곳으로 지금 내려갑니다. 예, 도로에 다 내려왔습니다. 예, 이제 도로에 다 내려왔어요.